날마다 주님과 함께. 오늘 말씀에 강북제일교회 황형택 목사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여러분 어떤 하나님을 믿고 계시나요? 좋으신 하나님이요? 그래요? 제가 오늘 제목을 이렇게 잡았어요. 아골 골짜기와 소망의 문. 아골 골짜기와 소망의 문. 근데 오늘 성경은 이 말씀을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으로 삼아 주겠다. 저는 이 말씀을 읽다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메시지가 떠오른 겁니다. 그래, 하나님께는 아골 골짜기나 소망의 문이나 똑같지. 그거였습니다. 전 그게 가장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골 골짜기든지 죽음의 골짜기든지 고통의 골짜기든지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요? 어느 순간 소망의 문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이니까. 오늘 말씀 그대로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겠다고 말씀하신 것을 보면 아골 골짜기를 순간에 변화시켜서 소망의 문으로 만드실 수 있는 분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고난의 순간을 맞아도 염려할 거 없지 뭐. 하나님이 바꾸시려면 순간 바꾸어 버리실 테니까. 또 반대로 뒤집으면요, 우리가 너무 막 멋지게 산다고 좋아할 것도 없어. 하나님이 바꾸시려면 순간 아골 골짜기로 바꾸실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결국 지난 한 주간 동안 여러분과 끊임없이 묵상했던 결국 주인공은 하나님이더라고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아골 골짜기가 문제될 거 없어요.
아간의 범죄로 인하여 그 가족들이 죽임을 당하고 모든 소유물까지 불태워 버릴 수밖에 없었던, 그래서 그것이 고통과 죽음의 골짜기가 되었던 아골 골짜기도 문제가 안 돼요. 하나님은 재 대신 화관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분이거든요. 모든 것이 불타버려서 재 같은 인생 되어도 하나님이 바꾸시면 아름다운 꽃으로 관을 씌워주실 수 있거든요. 언제든지 바꾸실 수 있는 분이니까 너무 고민할 거 없잖아요. 너무 염려할 거 없잖아요. 고통의 골짜기를 지나간다 그래서 너무 눈물 흘릴 거 없잖아요. 주님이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만들어 주실 수 있으니까요. 어떤 글을 보니까 이런 걸 적어놨대요. 인간이 무언가 전진하려고 할 때 전진하지 못하는 잘못된 확신 세 가지가 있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인생길을 잘 전진해 나가려고 할 때 그 전진하는 것을 막는 잘못된 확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나는 언제나 잘 돼야 한다는 확신이래요. 내가 늘 잘 돼야지. 잘 돼야지. 근데 그 확신이 우리를 굉장히 고통스럽게 만들면서 전진하지 못하게 만든다. 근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잘 안 돼도 괜찮아요. 왜요? 하나님께서 그 순간을 바꾸실 때가 있으면 바꾸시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아닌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생각, 그래 우리는 잘 돼야 되는데, 내 자식이 잘 돼야 되는데, 사업이 잘 돼야 되는데, 그 생각하니까 오히려 전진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왜요? 조금만 어려움에 닥치면 그걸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두 번째 잘못된 확신이야. 남들이 꼭 나에게 잘 대우해야 한다는 확신이야. 이것 때문에 너무 화나죠. 나는 잘했는데 상대방이 못하는 거예요. 너무 억울한 거예요. 잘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남편이 잘해야 되는데, 부인이 내가 이 정도 수고하면 잘해야 되는데, 자식이 우리가 이만큼 땀 흘리면 잘해야 되는데, 아니 우리가 부모님께 이렇게 효도하는데 아버지가 좀 잘해야 되는데, 그거예요.
아니요. 여러분이 잘하면 다 잘하나요? 아니요. 우리는 잘했는데, 우리는 참 진실한 마음으로 했는데 전혀 엉뚱하게 답이 돌아오는 거 경험 안 해보셨나요? 근데 우리는 자꾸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남이 나에게 늘 잘해줘야지, 잘해줘야지. 세 번째, 잘못된 확신. 세상은 늘 힘들지 않아야 한다는 확신. 내가 사는 삶은 어려우면 안 돼. 어려우면 안 돼. 어디 세상에 그런 세상이 있나요? 그곳으로 나 좀 보내줘. 그런 세상이 어디 있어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이 세상은 어렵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어려울 수 있는데, 남들이 오해해서 나를 잘못 대우할 수 있는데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문제가 안 돼요. 왜요? 그것을 하나님이 뭘로 바꿀 수 있는 거니까? 소망의 문으로 바꾸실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확신을 가지다가도, 잘못된 확신을 가지다가도 하나님 때문에 또다시 전진하는 거예요. 내가 잘했지만 저 사람이 오해해도요, 그래 오해한들 뭐 어때, 언젠가 오해가 풀리는 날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겠지. 세상이 지금 힘들지만 뭐 어때, 어느 순간 그것이 우리의 삶에 진짜 희망이 될 수 있을지 모르는데. 그럼 속 썩이던 자녀가 좋은 효자 되는 거 많이 보셨나요? 안 보셨나 보죠? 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진짜 속 썩이던 자식이 나중 되면 제일 효자 노릇하는 거 경험해 보신, 아니 들어보신 적 있나요? 전 참 많거든요. 여러분, 지금 안 된다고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리스도인은 더더욱이 오늘 말씀 그대로 아골 골짜기도 소망의 문이 될 수가 있는데, 우리가 너무 아골 골짜기를 지난다고, 고통의 순간을 지나간다고 너무 힘겨워하지는 않는가? 혹시라도 소망의 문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약해진 것은 아닌가? 그거 우리 점검해 보는 거죠. 오늘 말씀에요, 이 말씀을 뒷받침하는 내용이 계속 적혀져 있어요. 오늘 저와 함께 14절 앞부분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간대요. 여러분, 이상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타일러서 야, 너 힘내야지, 잘해야지 라고 말하고 어디로 데려가신대요?
거친 들로 데려가신대. 거친 들. 여러분, 거친 들은요 뭐냐면 원어 그대로 하면 광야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미드바르라는 것은 광야입니다. 거친 들이라 그랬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신다고요? 광야로 데리고 가신대. 이런 말이나 되나요? 세상 사람들이 잘못된 확신이 있대죠. 그게 뭐래요? 세상은 전부 다 어렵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요? 어려운 광야로 데리고 가신대. 광야로. 근데 제가 몇 번 그랬죠. 아니, 계속 반복하죠. 광야면 뭐 어때요? 그게 뭐가 될 건데? 소망의 문이 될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 거친 들로 우리를 데리고 가셔도 염려할 것 없고요. 힘든 삶의 과정을 거치게 해도 염려할 것 없죠. 왜요? 하나님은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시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거친 들로 데리고 간다는 것 고민할 것 아닙니다. 거친 들이라는 것은 고통의 땅이기도 할 겁니다. 황무지이기도 할 겁니다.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라고 사전적인 의미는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사전 의미를 찾다가 그래요, 이 미드바르라는 단어는 워낙 유명한 단어라 사전을 찾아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광야 그곳에는 오아시스가 여기저기 존재하는 곳, 이렇게 돼 있어요. 광야가 어디라고요? 오아시스가 여기저기 존재하는 곳이래. 야, 이 의미 있지 않나요? 광야요, 여러분 어렵죠? 우리 사는 게 다 광야 같지 않나요? 정말 지긋지긋하지 않나요? 참 기다리면 어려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림의 광야에서 우리는 때때로 여기저기 준비된 오아시스를 보는 거 아니에요? 그게 인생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이런 광야에서 우리 인생이 어떻게 사나 늘 그렇게 생각해요. 이런 광야가 나를 얼마나 괴롭히는데 내 인생이 제대로 될 리가 있겠어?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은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시편 79편으로 갈 테니까 한번 찾아보시죠. 시편 79편. 죄송해요, 78편이었어요. 시편 78편. 제가 19절 20절 읽어볼게요. 여러분은 23절, 24절, 25절 읽어보실 거예요. 되셨죠? 제가 19절 읽어볼 테니까 들어보시죠. 요게 세상 사람들 말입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겠냐? 무릅쓴 이런 광야에 우리 먹을 식탁을 준비할 수 있겠냐? 다른 말로 한번 바꿔보세요. 우리 진짜 이렇게 어려운데 무슨 문제가 해결되기나 하겠냐? 아니, 한두 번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은 것도 아닌데 그게 될 리가 있겠냐? 20절도 이렇게 말해요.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그렇게 할 수 있겠냐? 없다 말이죠. 광야 생활은 그렇게 되지 않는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 24절 23절 읽어보시죠. 시작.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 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그럼 세상 사람들은요, 그럴 리가 있겠냐? 광야 생활에 무슨 인생의 풍성한 삶이 있을 수 있겠냐? 이렇게 힘든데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겠냐? 그게 정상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비를 쏟아붓듯이 만나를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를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요. 오늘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거친 들로 데리고 가시는 것도요, 별로 문제 안 돼. 여러분, 그리스 사람들이나 로마 사람들이요, 그레코 로만 시대라 그러죠. 이 시대에요, 광야라는 것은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냐면 광야라는 것은 신의 계시를 기다리는 곳이라고 이해했대요. 뭐요? 신의 계시를 기다리는 곳이 어디라고요? 광야라고요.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도요. 언젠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들려드렸잖아요. 광야라는 미드바르라는 단어는 다바르라는 단어와 연결되어 있다고. 미드바르, 다바르 비슷하죠? 다바르가 뭐냐면 말씀 혹은 말씀하신다. 누가요? 하나님이요. 어디에서 말씀하세요? 광야에서 말씀하신다. 야, 내가 하늘 문을 열게. 그리고 비처럼 쏟아부을게. 동푸릉을 불어 메추라기를 불러올게. 걱정하지 마. 뭐 하신다고요? 말씀하신다.
신앙생활은 그런 거예요. 광야에서 누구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는 옛날부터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시는 그곳을 뭐라 그런다고요? 광야라 그런다. 왜 우리를 거친 들로 데리고 간다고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려고. 뭘로 바꾸시는? 아골 골짜기를 소망의 문으로 바꿔줄 거야 라는 말씀 듣게 하려고. 여러분, 사람들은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럼 처음부터 그러지 말지, 뭐 하나님의 치사하게 광야로 데리고 갔다가 뭐 소망의 문으로 바꿔주고 그럴 거 없지 않냐. 여러분, 아니야. 하나님은 제일 좋은 걸 알고 계세요. 여러분이 늘 좋은 길만 가면요, 아무것도 생각 안 해. 감사도 잃어버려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의하면 호세아서는 이렇게 말해요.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그들에게 말로 위로하면서 비로소 그들에게 포도원의 포도를 주겠다. 오늘 말씀 여러분 저와 함께 14절 다시 한번 읽도록 합니다. 시작. 15절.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겠다 그랬어요. 여러분, 원래 포도원이 누구 거라고요? 자기 거라고요. 자기 건데 비로소 하나님이 그들에게 다시 그것을 준대요. 그 얘기는 뭐예요? 있기는 있었는데 자기 거였는데 다시 준대. 무슨 이해가 되시나요? 이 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를 꼽으라 그러면 포도와 감람나무입니다. 포도나무와 감람나무입니다. 왜냐하면 포도나무는 포도를 내잖아요. 포도를 내는데 이 포도는 삶의 기쁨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포도주를 마시면 기쁨이 왔잖아요. 즐거워하잖아요. 그래서 이 포도는요, 기쁨을 상징하는 중요한 단어입니다. 감람나무는 뭐냐면 기름을 주는 겁니다. 이 기름은 풍성함의 대표적인 단어이고요. 그것만 아니라 이 기름을 통하여 많은 부를 얻을 수 있어서 이것으로 물건을 구할 수 있었대요. 상품들을 뭘로 바꿀 수 있다고요? 감람나무, 감람유를 팔아서 얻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기름을 준다는 얘기 많잖아요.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포도원이라는 것은요, 기쁨을 주는 거예요. 그럼 오늘 이 말씀 무슨 말이에요? 비로소 그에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준대. 내 건데 뭐 내 건데. 근데 다시 준다는 말이 뭐예요? 포도원을 통하여 기쁘게 살아야 되는데 기쁨을 다 잃어버렸어. 줬는데도 감사한 줄도 몰라. 누리고 있는데도 누리고 있는 줄도 모르고 기쁨의 찬송을 부를 줄도 몰라. 그래서 다시 주는 거야. 너 이게 진짜 기쁜 거야. 근데 우리는 좀 잘 지나면 뭐예요? 고마운 줄 몰라. 참 이상, 이게 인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그 놀라운 기쁨의 근원인 포도원이 있는데 그 포도원이 하나도 자기에게 감사와 감격과 기쁨을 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요? 거친 들로 데리고 가셔서 거친 들의 삶을 통하여 그의 마음에 다시 한번 위로의 말씀을 전하면서 그때 포도원을 다시 준다. 그게 다시 아 그래, 이렇게 사는 게 참 감사한 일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지금 이렇게 사는 거 감사하지 않나요? 힘든 일이 없다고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겠습니까? 여러분이나 저나 힘든 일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만큼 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하냐고. 이걸 잃어버린 사람에게 하나님이 포도원을 다시 주겠다는 거예요. 기쁨이 빼앗겼다가 기쁨이 되돌아오는 거예요. 감사가 떠났다가 감사가 회복되는 거예요. 찬송이 사라졌다가 내 마음속에 찬송이 다시 회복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좋은 거냐고. 그거는요, 광야 생활 경험 안 해보면 몰라. 좋은 것만 계속 누리면요, 좋은 줄을 몰라. 우리 인간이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줄 수 있으신 분이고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우린 조금만 힘들어도 왜 이렇지? 우리는 왜 이렇지? 그동안 참 좋은 날도 많았는데 그런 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어려움만 닥치면 왜 이렇지? 우리 집안 꼴은 늘 이렇지? 그런 것도 아닌데, 늘 그런 것도 아닌데. 잃어버린 기쁨을 되찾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포도원을 되돌려 주시는 결론으로 가보죠. 그래서 드디어 하나님께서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겠다.
근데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다가 또 한 가지 생각이, 왜 하필이면 주님께서 아골 골짜기로 소망을 삼아주겠다 그러지 않고 소망의 문으로 삼아주겠다 그랬을까? 문은 뭐예요? 들어가는 거죠. 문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골 골짜기가 당장 소망이 되게 해주면 좋은데 뭐라고요? 소망의 문이 되게 해서 문으로 들어가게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우리는 아골 골짜기를 지날 때 그래, 이제 이것이 소망으로 가는 문이야 라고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골 골짜기를 만날 때 왜 소망이 안 되지 그러지 말고요. 요거는 소망으로 가는 뭐야? 문이야. 요거만 통과하면 뭐가 있어요? 소망이 있어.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골 골짜기를 지날 때 우리는 전부 다 그렇게 생각해요. 이걸 당장 하나님이 딱 바꿔가지고 소망으로 바꿔주면 좋겠어. 근데 성경 그렇게 안 해. 어떻게 해요? 아골 골짜기를 지날 때, 아, 요거를 지금 지나가는 것은 아골 골짜기를 지나가는 게 아니라 소망으로 가는 문을 통과하고 있구나. 이게 중요해요. 우리는 다 어려움을 닥치면 야, 진짜 안 되겠네. 아니요. 이게 뭐라고요? 소망으로 가는 문이라고요. 아골 골짜기는요, 소망으로 가는 문이라고요. 근데 우리는 아골 골짜기가 당장 소망이 안 되면 낙심해요. 당장 희망이 안 되면 어려워해요. 아니요. 아골 골짜기를 지날 때 여러분, 그것이 소망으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죽음의 골짜기를 갈 때마다 눈물을 흘릴지 모르지만 우리는 소망을 품기 시작합니다. 아골 골짜기를 지나는데 우리 안에 벌써 소망이 막 생기는 겁니다. 와, 이렇게 살아야지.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오아시스가 있지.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그 오아시스를 발견하는 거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는 거지. 광야는 더 이상 광야가 아니지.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는 곳이지. 헬렌 켈러가 이런 얘기 했습니다. 눈이 먼 것보다 더 나쁜 것은 앞을 보면서도 미래를 보지 못하는 것이다. 참 멋진 말이죠. 눈이 먼 것보다 더 나쁜 게 있대. 얼마나 답답한 인생입니까? 볼 수 없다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입니까? 근데 눈이 먼 것보다 더 나쁜 게 있는데 눈 뜨고 앞을 보면서도 미래를 못 보는 거예요.
눈 뜨고 있으니까 차라리 아골 골짜기밖에 못 보는 거야. 와, 이것밖에 없냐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요. 우리는 뭐요? 아골 골짜기를 보면서 뭘 봐요? 하나님의 미래를 봐요. 와, 저는 이런 인생이 우리의 인생 아닐까? 믿음의 인생 아닐까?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여행 아닐까? 눈 뜨고 아골 골짜기를 보고 있지만 우리는 그 아골 골짜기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미래의 소망을 보는 것. 그게 우리의 믿음의 여행을 하는 사람들의 아름다운 삶이 아닐까. 그래서 존 F 케네디가 그런 얘기를 했더군요. 편안한 삶을 소망하지 말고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강인함을 꿈꾸는 인생이 되라. 너무 평안한 삶 그러지 말고요. 아골 골짜기를 지날 때 와, 하나님의 주시는 소망, 그 소망을 바라보시면서 그 문을 잘 통과하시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